여러분들이 1월달 대비해서 현재 계좌가 마이너스 15%, 20% 정도면 정상적인 거예요. 이때 돈만 있으면 뭘 해도 돈 다 벌 때. 금리가 25%, 3%라는 거 여러분 은행에 1억만 넣고 있어도 1년에 2,500만 원씩 나와요. 어마어마하죠? 금리가 올라간 적도 없거니와 올라가도 부동산이 이상하게 안 망가져. 너무 다 이제 다들 버티는, 어떻게든 버티려고 하니까 그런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주식TV의 미라클입니다. 요즘 정말 시장 힘드시죠? 요즘같이 힘든 시장에는 자신만 힘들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지금 전 세계 모든 투자자들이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뭐 혼자 힘들다고 너무 괴로워하지 마시고 차분히 마음을 가다듬으면서 다음에 다시 어떻게 흘러갈지 그런 장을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 금융시장이 굉장히 흔들리고 있어요. 금융시장이란 건 뭐냐면은 말 그대로 돈이 돌아가는 시장을 금융시장이라고 하거든요. 부동산도 금융시장이 하나 될 수 있고 뭐 주식, 채권, 예금, 보험 이런 게 다 금융시장인데 최근 이러한 금융시장이 엄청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래 위로. 지금 아래 위가 아니라 좀 아래로 가고 있죠. 네, 이러한 원인이 아무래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원인과 상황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많은 주식 방송이라든가 경제 전문가들이 이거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지금 왜 이렇고 왜 하락하고 뭐 미국 국채 수익률이 어떠느니 뭐 금리가 어떠느니 얘기하는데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상황에 왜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고 이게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지금 어떻게 앞으로 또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걸 알아야지 우리가 좀 투자 포인트 잡고 지금 자산을 어떻게 관리할지 그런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좀 파악하기 위해서 오늘은 방송을 틀었고요. 일단은 지금 가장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게 금리 상승 얘기가 많이 나오죠. 금리 상승. 우선 코스피 차트를 잠깐 보자면요. 지금 띄워놨는데 지금 보이시죠? 코스피는 1월에 고점을 찍고 지금 고점으로부터 거의 300포인트 정도 밀렸는데 그렇다고 하면은 한 7, 8% 정도 밀린 거예요. 많이 밀린 건 아니죠, 이 정도면. 근데 우리의 계좌는 상당히 지금 실제로는 코스피는 한 7%밖에 안 빠졌는데 여러분 계좌는 체감상 한 마이너스 20% 정도 될 겁니다. 그 이유는 삼성전자는 많이 안 빠졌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그렇다고 오른 것도 아닙니다. 그 때문에 삼성전자가 안 빠지기 때문에 7, 8% 유지되는 거지 삼성전자 외에 다른 종목들은 한 15% 정도 빠졌다고 보는 게 맞는 겁니다. 그거에 반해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고점에서 1000포인트에서 890까지 밀렸으니까 거의 10% 넘게 빠졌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부 대형주 오른 종목 제외하면은 거의 15% 정도 하락이 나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월달 대비해서 현재 계좌가 마이너스 15%, 20% 정도면은 정상적인 거예요. 네, 다만 문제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게 문제긴 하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지수가 하락하는 데 이유에는 금리가 상승한 데 있죠. 금리라는 게 한번 지금 좀 살펴볼 텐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금리.
금리는 말 그대로 돈을 빌려주고 받는 이자를 금리라고 합니다. 근데 보통 시중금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국채금리가 있죠. 예. 근데 시중금리는 은행들이 정하는 거고 국채금리 같은 경우는 한국은행에서 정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죠. 나라에서 아무리 국채금리를 정해도 시중금리로 움직이게 되죠. 우리가 대한민국 금리대로 대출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시중금리에 따라 가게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오르는 거는 국채금리도 오르고 시중금리도 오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인플레이션 얘기가 나오는 거고, 이 금리가 오른 이유가 뭘까요? 자, 시장에 돈이 어마어마하게 깔렸습니다. 전 세계에. 예, 이게 지구라고 보면은 그냥 아주 돈으로 가득 찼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예, 미국의 부양책 어마어마하게 했죠. 그리고 각 나라의 금융기구들이 돈을 찍어냈죠. 그리고 재난지원금 이런 것도 다 돈을 풀게 된 원인이죠. 근데 돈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많은 돈이 시장에 지금 유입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문제가 이 돈들이 실물 경제로 안 가고요, 다 금융 쪽으로 가고 있어요. 이 얘기가 뭐냐면은 사람들이 이 돈이 늘어난 거를 실물 경제, 즉 소비를 해야 되는데 소비할 생각은 안 합니다. 이 돈을 다 투자를 하고 있어요. 지금 문제가 되는 거죠. 실물 경기는 올라오고 있지 않고 있는데 금융 쪽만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시장에 괴리가 생기잖아요. 때문에 그 괴리를 맞추려는 시도가 금리가 올라가는 겁니다. 왜냐면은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러한 금융에서 다시 실물 경제로 넘어가거든요, 돈이. 그래서 지금 자연스러운 흐름이에요, 금리가 오르는 거는. 근데 지금 문제가 되는 이유가 원래 금리라는 거는 경제가 좋아지고 시장이 활발해지고 그러면 오르는 게 당연한 건데, 지금은 뭔가 금융시장이 너무 오버해서 오르는 상황으로 갔기 때문에 뭔가 좀 불안전한 상승이기 때문에 시장이 지금 발작이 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또 금리 상승은 초저금리, 지금 현재 유럽은 거의 마이너스, 유럽이랑 일본은 거의 마이너스 금리고요. 미국 같은 나라도 거의 제로 금리예요. 그 다음에 한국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제로에 가깝죠. 그리고 뭐 개발도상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금리가 한 3%에서 5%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저희 어머니 아버지 세대 때 금리 몇 퍼센트인지 아세요? 1980년도만 해도 금리가 25%에서 30%까지 어마어마하죠. 이때 돈만 있으면 뭘 해도 돈 다 벌 때 금리가 25% 3%라는 거 여러분 은행에 1억만 넣고 있어도 1년에 2,500만 원씩 나와요. 어마어마하죠? 개발도상국도 지금 금리가 이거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금리가 너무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는 흐름이 당연히 나오죠. 너무 너무 그동안 너무 오랫동안 하락했기 때문에 지금 금리가 오른다고 해서 여러분들 금리 뭐 0.25, 0.5%는 오른다고 해서 여러분들 생활이 갑자기 막 어려워지거나 기업들이 어려워지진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0%에서 뭐 오른다고 시작하면은 지금 미국 10년물 국채금리 같은 경우 1.5%까지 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3배잖아요. 0에서 시작하는 만큼 조금만 올라도 비율이 엄청나게 크게 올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매우 힘들어하는 거고, 주식시장이나 이런 위험자산에서 안전자산으로 좀 이동하는 그런 시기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글로벌 자산 뭐 재분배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금리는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흘리게 돼 있거든요. 만약에 미국은 0%야, 한국은 2%야. 그러면 한국으로 돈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미국이 금리가 좀 올라가는 낌새를 보이면서 한국이 조금 떨어지고 있는 거죠. 외국인들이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경제 회복이 되고 있는데, 경제 회복이 되려면은 금리가 올라가야 돼요. 왜냐면은 회복이 되면은 그만큼 돈이 돌아야 되니까 돈을 회수해야 되고, 그리고 은행 같은 데서도 다시 돈을 빌려달라는 사람이 많아질 거 아니야. 경기가 좋아지면 기업들도 투자를 할 거고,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금리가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금리는 상승하는 거는 별로 이상할 게 아니에요. 무서워할 것도 아닙니다. 근데 지금 시장이 좀 지나치게 발작을 일으킬 정도로 너무 과도하게 대응하고 있다는 생각인데, 중요한 거는 금리가 오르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 문제는 오르는 속도가 얼마나 빨리 오를 것인가, 그리고 과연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2% 미만까지는 충분히 견딜만 합니다. 근데 이게 그 이상 가게 되면은 세상이 힘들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조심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속도나 금리 인상 초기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벌써부터 결정할 상황은 아니고요. 그리고 지금 뭐 코로나 백신도 계속 보급률이 증가하면서 기대감이 생기죠. 그러면 이제 다들 사람들 생각할 거 아니에요. 여행도 가야겠다, 뭐도 사야겠다, 미뤄놓은 뭔가를 해야겠다. 그러면서 은행에서 돈을 꾸고 싶거든요. 왜냐면 지금 은행 가면 금리가 싸잖아. 그러니까 돈을 막 땡기고 싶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리가 일시적으로 오르는 건데, 아무래도 상승 초기고 아직까지는 오른다는 게 확실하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금리가 상승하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주식시장, 금융시장에서 금리가 오르면 어떻게 되는지. 원래 투자시장이라는 거는 주식, 부동산, 채권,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 세 개가 가장 큰 투자 대상이에요. 항상 요 세 개가 가장 큰 포트폴리오 세 가지인데, 금리가 오르면은 환율이 상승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금리는 미국 금리예요. 세계 금리는 다 미국 금리 따라가거든요. 미국 금리가 오르면 환율이 올라가겠죠, 당연히. 우리나라에 있는 외국인들이 다시 미국으로 본토로 돈을 뺄 거 아니야. 근데 환율이 올라갑니다. 그럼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국내 기업들이 조금 수익성이 떨어지게 되죠. 그 때문에 주가 하락이 나오죠. 그리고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기업들의 이자 비용, 기업들은 여러분 다 빚으로 사업을 하잖아요. 이자 비용이 올라가게 되죠. 그럼 내가 100억을 벌어서 10억을 이자 내는 거를 100억 벌어서 이자를 20억을 내야 돼. 그러면은 거의 10분의 1 정도 영업이익이 깎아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 하락이 나오는 거고요. 부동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대출 이자가 올라가죠. 이게 정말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요즘 대한민국 집이 얼마입니까? 서울에 있는 집 웬만한 게 강남권은 거의 다 20억 넘어가고, 근데 여러분들 다 대출 끼고 산 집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10억짜리 집을 5억을 대출 끼고 샀어요. 근데 지금 현재 대출 이자가 3% 정도 돼본다고 쳐봅시다. 그러면은 1,500만 원이죠, 1년에. 그러면 한 달에 거의 130만 원 정도를 매달 이자만 내야 돼요. 원금이 아니라. 근데 이게 만약에 금리가 5%만 가버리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200만 원 가까이를 갚아야 됩니다, 매달. 거의 70만 원 정도 오르는 거예요. 웬만한 소득 급여자들이 이거를 갚는 수준이 아닌 거죠. 그래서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대출 이자가 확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부동산을 팔 수밖에 없어요. 이자를 못 내니까 부동산 떨어지기 전에 팔아서 시세 차익으로 남겨야겠다, 이런 생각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깡통주택이 나오는 거고 부동산이 하락이 나오는 건데, 우리나라는 좀 틀린 게 금리가 올라간 적도 없거니와 올라가도 부동산이 이상하게 안 망가져. 너무 다 이제 다들 버티는, 어떻게든 버티려고 하니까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우리나라 가계대출이 1000조라고 하는데 만약에 금리 올라가게 되면은 상당히 위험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좀 중요시 봐야 되는 게, 만약에 미국이 금리를 계속 올려요. 근데 한국이 가계부채 무서워서 금리를 안 올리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부동산은 안정을 찾겠지만 주식시장은 박살이 나겠죠. 당연히 일로 다 이동하겠죠. 그 때문에 한국은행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올려야 할 때는 올려야 돼요. 근데 문제는 또 섣불리 올렸다가 부동산이 무너지니까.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시장이 주식시장보다 한 1000배 정도 크거든요. 정부 입장에서는 부동산이 좀 중요하겠죠. 아무튼 경제적 논리로 이렇고요. 채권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올라가면은 수익률이 올라가면서 당연히 상승을 하겠죠. 수익률이 상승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채권은 안전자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정해진 기간이 있죠. 10년, 5년 만기. 그렇기 때문에 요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그만큼 요 만기 이후에 내가 거둘 수 있는 확정 수익이 커지기 때문에 당연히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면은 주식시장은